네, 이번 시간에는 직무수행계획서 작성하실 때 직무기술서를 어떻게 활용을 한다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서 바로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우선은 큰 글씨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 써 있는 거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직무기술서가 없다면 뭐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우선 있다는 가정하에 먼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기술서가 여러분 채용 공고 그 문에 보시면 채용 공고문 안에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채용 공고문 옆에 별첨 자료 하면서 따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여튼 채용 공고에 직무기술서가 있다면, 자, 있다면 당연히 여러분 뭐 이렇게 읽어보실 거고요. 이렇게 생긴 것들이죠. 예를 들면 이런 식인 거예요. 자, 판서가, 자, 잠깐만요. 이렇게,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건데, 여기는 뭐 비서 직무에 대한 직무기술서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 이렇게 있다면 참 좋은 겁니다. 상세하게 이제 체계를 잡아놓은 조직이라는 것이고, 직무수행계획서를 작성해야 되는 여러분 입장에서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선 있다면 당연히 이 내용들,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들 다 읽어보실 거지만, 어떻게 직무수행계획서에 여러분이 작성해야 되는 것에 반영을 하셔야 되냐면, 첫 번째 뭐냐면 그대로입니다. 여기 좀 제가 별표 두 개 표시해 볼게요. 그대로 이 용어들을 여기에 있는 직무기술서에 기재된 용어들을 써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 직무수행계획서 써야 된다 그러면 그 용어들을 그대로 그대로 최대한 반영을 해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각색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뭐 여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죠. 기초 능력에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이걸 여러분의 어떤 직무수행계획서에, 이런 직무수행계획서에 직무수행계획서에 쓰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의사소통, 뭐 말하기, 커뮤니케이션 이렇게 나왔다고 가정하죠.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저는 뭐 이런 커뮤니케이션 관련해서 뭐라고 뭐 이렇게 쓰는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 이 커뮤니케이션이란 용어 대신에 의사소통, 그렇죠? 이런 식으로 쓰란 소리입니다. 예시를 들면 이해되지 않습니까? 왜냐 그러면요, 이 직무기술서가 어떻게 조직에서 만들어지냐를 보시면 되는데, 상당히 고려를 많이 합니다. 꼼꼼하게 고려를 하고 그 조직에서 통용되는 단어들을 최대한 반영하려고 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소통, 예를 들어서 의사소통이라는 단어를 써야 된다 그러면 커뮤니케이션이라고 대신 쓰지 마시고 뭐 의사소통 이렇게 쓰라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직무기술서가 없는 경우가 좀 종종 있어요. 종종 있다는 소리는 뭐 여러 가지 내부 상황이 있겠지만, 첫 번째는 조직 체계 안에서 직무 분석을 통한 직무 분류가 명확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좀 어려운 얘기이긴 한데, 직무 분류가 명확하지 않다 보니 각 직무에 대한, 그 기관의 직무에 대한 구체적인 정해진 상세한 설명이 없다라는 겁니다. 직무기술서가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또는 업데이트가 안 된 상황이다. 이렇게 가정을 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이제 마감일이 다가오는 여러분 입장에서 직무기술서가 없다고 해서 직무수행계획서를 그냥 마음대로 쓰시면 안 되시잖아요. 이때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좀 범용적인 직무야. 내가 지원하는 직무가 예를 들어서 뭐 일반 행정이야, 뭐 여기처럼 뭐 비서야, 뭐 속기사야, 뭐 보건관리자야 등등 조금은 좀 낯설지 않은, 즉 유사기관의 직무기술서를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는 직무냐를 한번 검토해 보시고요. 반대로 아, 특수한 직무야, 좀 드물어, 근데 직무기술서조차도 없어 라고 하시면 조금은 여러분들 고민을 좀 빠지셔야 되는데, 우선 일반적인 직무야 라고 했을 때 근데 직무기술서가 채용 공고 안에 안 나왔어 라고 하시면 한번 찾아보십시오. 홈페이지 들어가서 찾아보시다가 그래도 없다라고 하면 없다라고 가정하시고요. 그리고 유사한 기관의 동일한 직무기술서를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읽어보시라는 거죠. 또 하나, 그래도 없다, 특수한 직무라고 하시면 NCS 사이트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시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링크가 되어 있는데 NCS 사이트 들어가시면 웬만한 직무기술서는 올라와 있습니다. 다만 직무에 대한 명칭이 조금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 쭉 나가는 그 분류상에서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가 대부분 포함이 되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도 가장 유사한 직무기술서를 찾아서 여러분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왜 직무수행계획서 쓸 때 직무기술서를 조금 꼼꼼하게 준비해야 되냐라고 하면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채용 공고라도요. 어떤 사람을 뽑습니다. 이 사람은 이런 일을 할 거예요 라고 하는 이 주요 업무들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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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요 할 일은 다 알려줍니다. 그게 한 문장일지 또는 뭐 상세하게 써 있을지는 그 기관마다 다르지만 어떤 일을 해요 라는 하나의 그 직무에 대한 주요 업무는 문장으로나마 적혀 있습니다. 근데 그거밖에 없다는 거죠. 직무기술서가 없다라고 하면. 근데 직무기술서가 있다라고 하면 보시면 여기 K, S, A가 되죠. 여기가 지식, 날리지, 스킬, 기술, 태도, attitude 요 세 개가 여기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예를 들면 수행 비서 했고요. 모 기관의 비서 직무를 뽑나 봐요. 그리고 직무기술서고 어떤 지식이 필요해요? 라고 했더니 상황별 내방객 응대, 그 다음에 관계기관에 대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요, 기관장이 일정표도 관리해야 되는 지식이 필요하고요. 직장 예절 규범에 대한 지식도 요구됩니다. 이렇게 썼죠. 상당히 상세하죠.
그럼 어떤 기술이 필요해요? 라고 하니까 의사소통 능력, 경청 능력, 보고 능력, 이런 업무 기술이 필요합니다. 또한 뭐 업무용 소프트웨어 활용 능력, 문서 작성 능력, 이런 문서 작성에 대한 기술도 필요해요. 이렇게 태도죠. 태도. 업무 관련 규정을 준수하려는 노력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업무에 대한 뭐 책임감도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식과 기술과 태도를 딱 명확하게 명시해 놨습니다. 요걸 꼼꼼하게 보셔야지만 내가 직무에 어떤 계획을 세울 때 나는 이런 경험과 이런 업무에 대한 태도가 있어서 이렇게 추진할까 합니다 라는 양질의 직무수행 계획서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직무기술서가 없다면 또 있다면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해보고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최대한 찾아보셔라. 그래도 없다라고 하면 NCS 사이트 들어가서 비슷한 직무기술서라도 보시면서 좀 힌트를 얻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